안녕하십니까. 그냥 행 차박 행. 오늘은 섬으로 가고 있는데요. 장봉도 예전에 한번 갔다 왔습니다. 조회수 겁나 엄청난 거 있어요. 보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 왜 섬으로 가냐고요?
전방에
실패하지 않기 위해서. 괜히 이상한 데 가가지고 차박 못하고 그럴까봐 확실하게 차박이 가능한 장봉도.
전방에
근데 두 시 배인데 도착이 오십팔 분이에요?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못할 것 같아요. 지금 먹을 것도 하나도 안 싸가고 있습니다. 거기 안에 지금 마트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 중국집도 있어요. 가서 그냥 대충 안주 사서 먹으려고요. 배를 탈 수 있을지 없을지 두 시 배 선착장에서 뵙겠습니다. 조심운전!
전방에
장봉도 가는 길인데 가는 길에 지금 신도에 들렸다가 장봉도로 이렇게 가는 코스입니다. 두 시 거 못할 줄 알았는데 두 시 십 분으로 변경이 됐었나 봐요. 그래서 간신히 탔어요. 지금 여기는 아무도 없습니다. 저밖에 없고요. 좀 전에 여기서도 무슨 촬영하던데 저, 저 옆에 찌그러져 있었습니다. 저기 옆에 있죠? 네. 저는 낯을 많이 가리니까요. 장봉도 쪽은 여기 인천공항하고 가까워서 비행기 소리가 크게 나거든요. 잠을 잘 잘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첫 번째 차박지를 한번 탐방을 한번 해보고 쭉쭉쭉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영 이상하네요. 화장실은 있는데 겨울철 동파 방지를 위해 화장실 폐. 여기는 못, 못 가겠다. 이렇게, 이렇게 됐네. 길이. 차를 대기가 애매하네. 차도 빠질 것 같고 차 빠지겠다. 안 되겠다. 수평이 안 맞아. 운도 없는 놈, 지질이 복도 없는 놈. 세 시니까 뭐, 뭐 아직 뭐 충분하죠 뭐.
오후 세 시입니다.
아, 이렇게 여유로.
아이나비에서 오후 세 시를 알려드립니다.
알았어, 알았어. 몇 번을 말해. 오케이, 거기까지. 어? 세 시 이렇게 일찍 일찍 움직이니까 사람이 이렇게 여유로울 수가 없어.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내가 말하잖아 너네. 어, 어, 멋있어. 안 보여줄 거야. 카메라 안 담을 거야. 와, 여기 해변 봐라. 야, 여기 괜찮다.
우후 우후. 차 저기다 대도 괜찮을 것 같아. 아, 좋아. 되게 좋아. 바람만 안 불면 괜찮아. 여기 근데 여기는 북쪽인가 봐요. 해가 저쪽으로 떨어지고 있거든요. 저쪽으로 한번 가봐야지요. 좋았어. 나 이런 험한 길 너무 좋아. 레이 너만 할 수 있으면 돼. 오빠는 준비됐다고. 어? 그렇지. 역시 넌 힘이 좋아. 나는 비실비실한데 말이야. 너라도 힘 있으니 다행이야. 오, 여기 눈 오면 못 가, 못 가. 못 내려가? 여기는 바뀌었어요. 여기 건물이 막 들어서고 있고, 한번 좀 찍었으면 좋겠는데 저, 저 포크레인 쫓아오니까. 아, 마지막 체크 포인트. 여기는 안 될 것 같은데? 차가 내려갔다가 못 올라올 것 같아요. 일단 차로 여기 들어오는 순간 모래가 있어서 안 돼요. 여기는 못 갈 것 같아요. 차를 세울 수 있겠네. 저거 쓰레기를 좀 치우면. 평평한 것 같아요. 이 정도면 평평하죠. 이 정도 되면 되니까. 이 정도 되고 저기 딱 보고. 어, 이거 봐. 우와. 굴조각. 이거 봐. 오, 박카스 조각. 어. 해 떨어지는 걸 보려면은 여기에 와야 되고, 소리 꽥꽥 지를 거면 그쪽으로 가야 되는데 거긴 좀 음침하고. 일단 마트 먼저 가자. 길을 막고 있으면 어떡해. 어? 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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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laughs> 야, 이게 뭐야? 길 막고 있으면 안 돼. 저 비켜야지. 아저씨 지나가야 되는데. 어? 냄새 많이 맡, 맡았어? 어, 지나간다. 어, 저, 저, 저쪽으로 가 있어. 옆으로 가 있어. 어, 저, 저 어디 갔어? 또? 아, 저, 저, 저쪽에 있어. 빨리 가야지. 저기 차에 달려들면 안 돼. 잘했어. <laughs> 아, 그냥 글로 가자. 어떡하지? 글로 갈까? 우리 햇빛 떨어지는 건 여기가 멋있잖아. 거기 아예 안 보이잖아. 어떻게?
저기로 요거 샀어요. 요거 싼 거. 이거를 깔아야 그래도 한기가, 여기 바닥이 너무 차가우니까. 지금 차가 뭐 샀는데 돌돌 감겨져 있었는데 혹시 몰라서 갖고 있었는데 오늘 쓰지 뭐. 이거 깔으면 되잖아. 깔고 앉으면 폭신폭신하고. 야, 이렇게 좋아? 여기 차가운데 여기 하나도 안 차갑고. 와, 얘는 이것도 까먹는다. 봐라. 저 나중에 꼭 알려주세요. 오돌토돌해. 얘가 더 좋아. 훨씬 좋아. 이 오돌토돌 너 이씨. 환불해. 가격이 또 싸서 환불할 수가 없네. 여기 뭐 있냐? 아, 어우, 몇 초 동안 있었어. 이씨. 여기 있어? 아, 이거는 왜 챙겨왔냐면요, 경량 패딩인데 이거를 아래 넣는 거지. 이거 여기를 메꿔야지. 어디 갔어? 그렇지. 이렇게 머리가 좋아요? 응? 어떻게 서울대를 안 가고 여태까지 그렇게 지냈냐? 소, 소세지 같아, 소세지. <laughs> 이렇게 하면요, 이제 좀 있으면 따뜻해지겠죠? 좋았어. 저거 낙조 떨 때 맞춰서. 근데 문제는요, 먹을 게 없더라고. 살, 살게. 짜장면집에서 하려고 했는데 짜장면집 오늘 정규휴일이네. 젠장. 그래서 이거 두 개랑 얼음컵 이거 두 개 샀거든요. 그리고 이거 하나로마트에서 만 원. 아, 이것도 샀어요. 이것도 알리에서. 이거 봐. 탁구도 칠 수 있지 이렇게. 어, 오른손잡이니까. 아, 근데 나 저기 저걸 보고 싶은데 이렇게 누워있어야 보이는데. 아, 햇빛. 아. 아, 왜? 아, 나 그거 안 가져왔다. 오늘 제 생일인데요. 초코파이라도 하나 사올걸. 아, 나 깜빡했네. 생일 축하 하지마. 안 할 거야. 생일 축하 안 할 거야. 노을이 너무 멋있죠? 지난번에 대한 보답인 것 같습니다. 개고생했더니 이런 보답이 따라오는가 봅니다. 뭔 소리 하는 거야. 춥습니다. 입김 보이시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도 새해 복 많이 받을게요. 네. <laughs> 미치지 않았어요. 아, 여기 들어가고 싶은데 나 이런 거 막 하고 싶은데. 아, 신발. 아, 신발. 슬리퍼도 안 가져왔는데. 이런데 막 하면 재밌잖아요. 개도 잡고. 개 잡아서 라면 끓여 먹어야겠다. 개님아, 너네 여기 있는 거 내가 다 알지롱. 없네? 여기 있겠지롱. 없네? 아니, 왜 이렇게 개 한 마리가 안 보여? 추워서 그런가? 너무 이뻐. 가면서 봐. 줌 땡겨.
오예. 멋있다. 아, 이제 어두워질 것 같으니까 여기 놀고 싶은데, 저기 물 빠지는데 저기 저쪽 가보고 싶은데 저기 아 저기 가면 뭐 막 많을 것 같은데, 아 신발이 그지 같아서 안 되겠습니다. <laughs> 오늘 왜 이렇게 안 추운데? 짜증나. 혹한기 훈련인데 이게 혹한기야? 아까보다 더 따뜻해졌어요. 아까는 막 손 시렵고 난리가 났었는데. 영 점 사 도예요? 사 도예요? 이게 뭐, 뭐라고 읽는 거예요? 영 점 사 도예요? 사 도예요? 뭐지? 해가 다 떨어져 버렸습니다. 혹시 감기가 걸릴지 모르니까 목구멍부터 그 바이러스를 없애버리는 거죠. 소독약 어디 있어? 소독약. 하루 종일 이렇게 뭐 찾는 게 일이에요? 에휴, 너무, 너무 빨리 떨어진다. 아쉽다. 와, 야, 헤어지는 여자친구 같다. 아유, 아쉽다. 방금까지 녹화를 안 눌렀나봐요 또. 내가 맨날 그거 뭐냐, 레몬 소주만 먹어서 깡소주 못 먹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 것 같은데 저 맛있지 않습니다. 깡소주 잔이 없어. 잔을 가져온 것 같은데. 아, 이거 하나 먹고 시작할게요. 어제 설사를 좀 해가지고 오늘도 지금 혹시 모르니까 정로발! 이 지사제예요, 지사제. 야외에서 설사가 터지기 시작하면 큰일입니다. 낭패예요. 김치통이 문제가 아니에요. 똥꼬가 헐기 때문에. 아, 물이 너무 차고 추우면 안 되니까 난로. 그렇지. 뜨끈뜨끈하게 지내야지. 이따가 너무 어두워지면 창문을 닫아야 되잖아요. 왜냐면 도둑놈이 연쇄살인범이 여기서 칼을 묻혀 집어넣으면 어떡해. 그럼 내가 창피해 이거. 뜨끈뜨끈하겠죠? 난로 멍. 좋았어. 깡소주 한잔 먹게요. 딸기가 있으니까. 네! 안주 준비를 해야지. 쓰니까. 아, 맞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저 오늘 생일이라고. 어! 소주잔 여기 있다. 야, 이게 기가 막히게 따랐네. 이거 봐. 그냥 따랐는데 이게 기가 막히게 따랐네. 생일 해야 되는데 제가 생일 축하는 얘가 할 거야. 똑바로 너 박자 딱딱 맞춰서 해야지. 생일 축하합니다. 이게 생일 축하야? 아이고, 한 잔 때려. 너도 한 잔 먹어. 원샷 때려. 아, 써. 아, 오랜만에 먹었더니 깡술. 아우, 써. 음, 딸기 맛있어. 아, 됐어. 생일 축하도 했고. 어, 어지러워. 취한다. 좋다. 나오기까지가 힘들지 나오면 또 좋아요. 아유. 이거 조그만 거 하나 샀어요. 이거 짐들을 줄이려고 요거를 요걸로 교체를 해볼까. 하긴 맨날 차에 두고 다닐 건데 뭐. 아, 이렇게.
이렇게 맞아? 무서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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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불 켤 동안 너는 꺼. 그치. 얘를 해놓고. 이거 조심해야 돼. 확실히 저게 편하긴 하다. 자, 술, 어. 술을 또 한 잔. 에이구, 내가 하는 게 뭐 다 그렇죠 뭐. 많이 안 먹을 거야. 조금씩만 먹을 거야. 으, 써. 이게 뭔 맛이야? 맛이 없어. 너무 이뻐. 미쳐버렸다. 먹어보자. 술 어딨어? 오늘 깡소주 먹을 거야. 이게 알코올 빼주는 작업이에요. 아우, 맛없어. 아, 비린내. 비린내가 나면 어떡하니? 꺼! 생일인데 안 죽어. 맛이 없어. 맛있다고 세뇌를 시킵시다. 맛있다. 이건 되게 맛있는 거다. 비린내 하나도 안 나는 거다. 비린내는 바다 냄새 때문에 그런 거다. 하, 취한다. 취했어. 취했습니다. 고라니 소리, 고라니가 있나? 아, 소리 좀 들려, 들려주고 싶다. 바로 앞이에요. 갔나 보다. 일로와, 우리 멍멍이. 봤지? 이 용맹한 소리를 이러고도 너네가 있을 거야? 오, 없어졌어. 도망갔어. 잘했어. 역시 넌 용맹해. 투견이야. 응? 잘 참았어. 물지는 마. 응? 이렇게 싸놓을 수가 없어요. 어휴. 나는 물면 어떡해. 어이구. 건배! 오늘 깡소주 이렇게 많이 마시려고 생각 안 했는데 그냥 먹는 거지 뭐. 근데 안주를 많이 안 먹으면 내일 속쓰리인데.
빨리 한 잔 또 해. 한 잔 또 해. 뭐해, 빨빨 먹고 자는 거지. 건배! 사나이는 원샷. 아, 꺾었다, 꺾었어. 아우, 아우, 너무 많이 따랐어. 어이구. 안 추워, 안 추워. 하나도 안 추워. 혹한기 훈련한 다음에 이걸 왜 듣고 있어? 고춧가루 듬뿍 넣고 소금, 후추. 아우, 몰라. <laughs> 오늘은 안주는 망했어. 건배! 역시 역시 소금. 소금이 제일 맛있어. 응. 날개를 날개를 활짝 펴지. 필 것도 없네 얘는. 아이고, 며칠 살다가 죽었을까? 어! 어! 어, 불쌍해. 어, 그래도 먹어야 돼. 이번에는 레몬 소주. 역시 역시 진짜 맛있어. 밖에 영하 이 도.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지금 한 병 반 먹었고요. 이거 먹으면 두 병. 꽐라 됐어요. 두 병 먹고. 안주가 맛이 없어서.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아, 추워. 지금 몇 시야? 두 시 십삼 분. 파도 소리가 들려서 깨, 깼거든요. 물이 어디까지 들어오나 제가 알려드리려고. <gasps> 별 봐. 어, 미쳤어. 어, 별 봐. 어, 서울에서는 절대 볼 수 없었던 이 별을 여러분들은 보이십니까? 보이지도 않지만. 비행기는 몇 시까지 날아다니는 거야 도대체? 어? 파도 소리가 솔솔 들리고 비행기 소리 때문에 잠이 안 오고. 성에 낀 거 보이시죠? 집에 계세요? 절대, 절대 나오시면 안 됩니다. 네, 죽을 수도 있습니다. 네. 어, 무서워! 얼굴 못생겼어. 무서워. 잘게요. 아유, 새벽에 내내 잠 못 자다가 네 시인가 잠들은 것 같은데 아침 일곱 시에 말소리가 들리더니 사람이 여길 지나가면서 차를 흔들더라고요. 아유. 물고기가 있나? 어?
안 보이네. 어, 빙수야, 팥빙수야. 저, 저분들은 저기서 뭘 저렇게 주우시는 걸까? 뭐 생명체의 활동이 안 보여요? 화상인가요? 여기는? 아, 물이 있네요, 화상에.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네. 왜 그래요? 보일 법도 한데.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인천 앞바다에 나와 있는데요. 생명체라고는 눈을 씻고 찾아봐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상 기온 현상 때문에 게 한 마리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전 세계적으로 기상 악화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에, 오늘 되게 춥고요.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인천 앞바다에 사이다 없고요. 바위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기상 변화로 인한 바위들이 산에서 떨어진 게 아닐까 싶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왜 안타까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상. 집에 가야지. 안녕히 계세요. 구독, 응! 구독 좀, 응! 갈게요.